아, 이거 만만치 않겠는데. 어, 아, 이 차도 아닌데 이거. 아. 첫 번째구나. 저기. 아,
또 토레아도르 꺼냈습니다.
야, 완벽했다. 좀 전에. 야, 잘 버티네. 아이고, 가스. 자, 역시 터지기 전에 빨리 가야 됩니다, 저희들. 아이고. 자. 그냥 오라클요. 사 인, 사 인으로 탈 수 있는 그냥 오라클요.
Jin_DoMan 할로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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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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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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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하.
<laughs> Hello, hello. 왜 안 타? 제가 분명히 그 대차 이런 거 할 때 제가 실수하면은 엑스에스는 아마 이인승일 겁니다. 제가 이건 이인승으로 알고 있어요. 이게 사 인승이고 해서 제가 그 차를 같이 먹는 거거든요. <laughs>
하이 헨니구구사칠 안녕하세요. 방송 시간대는 오후 여섯 시부터 오후 열한 시 월금입니다.
데이버가 그냥 오라클로 알고 있습니다.
시참 받습니다. 다만 안 받는 날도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엘리트 작업 안합니다. 언급하지 말아주세요.
야, 위험해. Wow. Wow.
에이전트 울프.
<laughs> 어, 설마 차가 안 움직이시나요? 아니네. 아, 그만 싸이더라. 하고.
아,
아, 아이고, 조금, 조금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 평평하지가 않네요, 지금. 네, 좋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어, 오, 잠깐만. 오, 위험해. 뭐? 아니, 아니. 그렇게 심한 욕을 해? 와, 잠깐만. 그렇지. 와, 잠깐만. 야, 체력 왜 이렇게 깎였어? 야, 위험하네, 이거. <laughs> 자, 이제 가셔도 됩니다. 아, 똑같은 있다, 이거. <laughs> 아, 뭘 얘들아. 네, 지금 마지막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. 여기서 잘 터지면 됩니다.
서프라이즈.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그리고 배너 광고가 트위치 채팅에 가끔씩 올라오는 광고 링크 한 번씩만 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후원에 큰 힘이 됩니다.
총을 바꿀까? 잠깐만. 자, 여기서 운전 좀 잘해 주셔야 됩니다. 텔리님 운전하고 계, 계, 계시는구나. 자, 잡기가 힘들다 하시면은 타이어 터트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, 여러분.
아우, 네, 고생하셨습니다. 뭐. 아, 잘하시네요. 아, 나쁘진 않습니다. <laughs>
How's it look? Kinda Latino and angry? Get rid of them and bring the product to Ron at the warehouse.
You sure they're not following you? See, the Vagos can go places a U S extradition treaty can't. I mean, nice, hot places with beaches that'll otherwise attract a snowbird like me. Okay, okay, good. <laughs> We got the molly. Uh, keep on moving, come on, away from here. Go for it. Ha!